네, 비서실장님.
예.
네. 지난 4월에 미국에서 우리나라 대통령실을 도청했다라는 비밀 문건이 언론에 유출됐었잖아요. 알고 계시죠?
예.
여기에 관련해서 조사해 보셨습니까? 자체 조사?
그건 어떻게 거기서 대답할래요? 안보실에서는? 요거는 지난번에도 한번 대답한 것 같은데 안보실에서 예.
자체 조사했습니까?
자체 안보실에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아니, 둘 중에 누구든지.
대답 예, 안보실에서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비서실장한테 물어보셔서 제가 가만히 있었습니다. 예, 저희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자체적으로 어느 정도 조사도 했고 했다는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 사건에 대해서 시민단체가 미 대사나 미 주한미군 사령관을 고발을 했어요. 도청, 우리나라 대통령실을 도청했다고. 그래서 경찰 수사가 나왔습니다. 그 경찰 수사 나온 거 알고 있죠? 경찰에 수사한 거.
언론 보도를 어제 봤습니다.
어제 봤어요?
네.
그래서 경찰에서 보면은 불송치 결정서가 나왔는데 보면은 슬라이드에서 보듯이 대통령실은 NSC 회의가 유출되는 등 미국의 도감청 의혹을 전면 부인했고 이것은 시긴트가 아니라 휴민트에 의해서 된 것이다. 휴민트 즉 사람에 의한 첩보 활동으로 획득한 정보임에도 도감청을 통해서 획득하였다고 둔갑되었다. 그러니까 사람에 의해서 휴민트는 이것이 누설이 됐다는 거예요. 알고 계시죠?
이 대통령실 입장이라고 지금 문서를 좀 띄우셨는데 저희 대통령실에서 경찰에 무슨 입장을 제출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경찰의 수사가 거짓이고 가짜입니까?
저로서는 알 수 없습니다.
비서실장님, 이것이 경찰 수사가 가짜입니까?
대통령실에서 아니
경찰 수사에서 알았어요. 안보실장은 모른댔으니까.
안보실에서 경찰에 자료를 제출하거나 대답을 한 게 없다고 어제 제가 언론 보도를 보고 확인을 해보니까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우리 경찰이 이렇게 가짜를 이렇게 버젓이 불송치 결정서였습니까? 저는 경찰이 이러한 것들은 어느 정도 신뢰가 간다고 봐요, 문서에. 지금 사실은 시긴트, 도청이 아니라 사람에 의해서 흘러갔다면 더 큰 문제예요. 국가의 주요 정책을 핵심 사람에 의해서 다른 나라에 갔다? 이것이 간첩이죠. 간첩 색출 작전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질문을 하시는 질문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앉아 계시는 분 중에 간첩이 있어요. 비서실장님, 이거 조사해야 됩니다. 하시겠어요? 아니, 경찰에서 수사
아니 저게
지금 이렇게 사람을 놓고 말씀을 그렇게 하시는 거는
결과잖아요.
지금
아니, 경찰에서 수사 결과잖아요.
적절치 않아 보입니다. 예, 그거는 뭐 조사를 해보시는 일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이것은
여기 앉아 있는 사람 중에 간첩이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적절치 않은 것 같습니다.
잠깐, 이것은 아주 국안보에 아주 공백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비서실장님께서는 여기에 대한 수사를 다시 한번 하시고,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은 대통령이 얘기하는 반국가 세력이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등잔 밑이 어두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건 확실히 좀 점검을 하세요. 그다음 비서실장님,
예.
장군 인사 최근에 났었죠? 요거 안보실장이 아나요?
두 사람이 다 관련이 됩니다.
네, 비서실장이 그거 하니까
예.
예.
사단장에 대한 보직 임명은 제각권이 대통령한테 있다는 거 알고 계시죠, 비서실장님?
예.
그 군인사법에 보면은 군인사법 20조하고 시행령 13조에 보면은 전투부대 사단장의 보직을 주는 거는 대통령 권한이에요. 알고 계시죠?
예.
검증해야 되니까. 해병대 1사단장 보직 해임에 대해서 논의가 됐던 사실 알고 있습니까? 안보실장님.
저로서는 알지 못하는 일입니다.
어디서 논의가 됐죠?
어떤 말씀이신지 잘 모르겠습니다. 설명을 좀 해주시면 대답을 하겠습니다.
30일 날 저 한번 도표를 한번 보세요. 30일 날 그 해병대 사령관이 해군 총장하고 국방부 장관한테 보고를 하잖아요. 알고 계시죠? 이 채수근 상병에 관계된 수사 결과와 인사에 대한 걸 보고해요. 왜냐? 해병대 사령관이 판단하기에 수사 결과에 해병대 1사단장이 과실치사 혐의로 경찰에 송치가 될, 이첩이 될 수 있으니까 보직을 해임하고 새로 임명을 해야 된다. 그러면 보직을 새로 임명하면 대통령 권한입니다. 그래서 해군 총장한테 보고를, 수사 결과를 보고하면서 독대를 내서 후임자 2명, 1사단장 후임자 2명을 보고를 해요. 그거 모르세요?
그런 일이
그리고 장관한테도 보고를 합니다. 30일 날.
우리 안보실에 그러한 사실이 보고된 적이 없고 없습니다.
네. 그 다음에 30일 날 보고하고 31일 날 수석 비서관 회의에서 이것은 인사에 관계된 거기 때문에 대통령한테 결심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수석 비서관 회의할 때 국방비서관이 대통령한테 보고를 한다고 지난번에 했다고 안보실장이 증언을 했어요.
그런 사실 보고한 적 없습니다.
이때 만약에 이게 없다면은 대통령의 인사권을 행사해야 되는 거잖아요.
없었습니다. 예.
그러면 안보실장도 직무유기고 국방부 장관도 직무유기예요. 그래서 국방부 장관이 이걸 허락을 어느 정도 해서 31일 날 보면은 1사단장을 보직에서 배제시켜요.
보직에서 배제시키고 파견 명령을 내려버립니다. 사단장을 이렇게 보직에 배제시키고 파견 명령을 내리는 건 이례적이에요. 대통령이 여기에서는 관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사권의 문제니까. 그래서 대통령이 입맛에 맞는 1사단장을 유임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수사에 대한 외압이 행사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수석 비서관에 의해서 31일 날 만약에 보고를 안 했다면은 안보실장님은 직무유기고 대통령도 직무유기예요. 그리고 장관도 그렇고. 왜? 중요한 1사단장의 임무에 대해서 보직 해임을 주고 하고 새로 임명을 하는 걸 같이 논의하잖아요. 이미 31일 날 보직 해임 수순으로 간 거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안보실장님 어떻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계속 보고 안 했다고 하는데 안 했다면은 안보실장은 진짜로 큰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김 의원님께서 30일 날 그 인사에 관한 얘기가 됐을 것이다, 됐다라고 하는데
해군 총장이 증언을 했어요. 우명 후보자 보고를 30일 날 해병대 사령관한테 보고받았다. 이 부분까지 걱정해서 어느 정도 한 거예요. 그리고 장관한테도 복귀해서
그런 사실에 대해 제가 답변을 드리라고 하는데 지금 계속 막고 계십니다. 자, 30일 날 인사에 관한 보고를 했다라고 김 의원님은 말씀하셨는데 우리 안보실에서는 그러한 사실을 들은 바도 없고 인지한 사실이 전혀 없습니다. 그 이후에 인사에 관해서 대통령께 보고가 됐을 것이다. 그런데 제대로 보고를 안 했으면 이렇다고 하시는 말씀도 그러한 사실이 없었기 때문에 전혀 그런 사실이 없었다고 아주 간명하게 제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김병주 의원님 추가 질의하시죠.